하찌님들 안녕하세요. 굿찌입니다. 히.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요, 예전에 제가 한번 먹어보고 완전 꿀조합이라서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교촌 레드콤보의 배떡의 새우크림 떡볶이. 요거 요거 완전 꿀조합이거든요. 크림 떡볶이라서 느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새우크림 떡볶이는 고소함이 훨씬 더 가득해서 그냥 단일 메뉴로만 먹어도 엄청 맛있거든요. 그리고 매콤함 단계가 있어가지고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매콤함 추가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레드콤보랑 같이 먹을 거라서 순한 맛으로 했습니다. 하찌님들, 그러면 빨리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네, 하찌님들 오늘 이렇게 완전 꿀조합인 새우크림 떡볶이에 레드콤보 먹어봤는데요. 역시나 너무나 꿀조합이었습니다. 엽떡의 허니콤보를 이을 완전 꿀조합입니다. 저번에 이거 제가 이렇게 조합으로 먹고 나서 구독자분이 따라서 드셔보시고 인스타 디엠으로 연락 주셨는데 너무너무 꿀조합이었다고 맛있었다고 해주셔서 완전 뿌듯했습니다. 고소한 떡볶이에 매콤한 치킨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하찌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굴럭대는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